자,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정의가 돼 있을 때 대입해보면 되지, 그치? Fx가 ax래. 근데 a는 1보다 커. 증가함수구만. 증가함수 이거 그래프 이렇게 나왔을 때 오른쪽으로 증가하는 함수구나. 1보다 크니까. 그 정도만 알고 두고서 f1 더하기 f-1은 x 대신에 1 대입한 거랑 마이너스 1 대입한 걸 그대로 써주는 거지. 그럼 a 플러스 a의 마이너스 1승은 4다. 즉 a 플러스 a분의 1을 얘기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뭘 구하라고 했냐면은 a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2승을 구하래. 그럼 이것은 a제곱 마이너스 a 4제곱 분의, 아이고, a제곱 분의 1을 구하라는 거지. 그러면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a 플러스 a분의 1 곱하기 a 마이너스 a분의 1을 구하면 되겠네. 근데 a 플러스 a분의 1이 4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얘를 구할 수 있느냐? 있지. 제곱을 하면 a 마이너스 a분의 1을 바로 구할 수는 없지만 a 마이너스 a분의 1의 제곱은 구할 수 있단 말이지. 왜냐면 이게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1 마이너스 2고 얘는 뭐라고 쓸 수 있느냐? a 플러스 a분의 1의 제곱에서 4를 빼면 위에 거랑 똑같아진다 이런 얘기지. 그래서 a 플러스 a분의 1이 4니까 4, 4, 16 빼기 4니까 얼마? 12가 되는 거지. 결국 얘는 바로 구할 수 없지만 얘의 제곱이 12다. 그럼 당연히 a 마이너스 a분의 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2, 즉 2루트 3이라고 구할 수 있는 건데, 자, 그러면은 이제 얘가 이게 지금 양수냐 음수냐만 따지면 되는데, 그래서 a가 1보다 크다는 게 있는 거라고. A가 1보다 크면 a분의 1은 1보다 작잖아. 그치? 그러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당연히 얘는 뭐가 되겠어? 양수가 되겠지. 그래서 마이너스는 빼고 결국은 아, 이것은 2루트 3이다. 그럼 이만큼이 얼마고? 4고. 이만큼이 얼마고? 2루트 3이고. 그래서 두 개 곱하면 얼마? 답은 8루트 3이 되는 거지.